초등학생 가해자, 그들의 가족이 받아야 할 사회적 응징은? 초등학생 가해자, 그들의 책임. 최근 초등학생 사이에서 발생하는 가해 행동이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초등학생 가해자도 단순히 아이의 행동으로 치부될 수 없는 시대입니다. 가해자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고 그로 인해 피해자가 입는 고통 또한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를 거부하는 것은 피해자와 그 가족이 겪는 심리적 고통을 외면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비난 필요성에 대한 고민. 가해자를 향한 사회적 비난은 단순히 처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필요합니다. 책임의식을 고치 가해자 스스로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피해자 보호. 피해자에게 필요한 것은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입니다. 가해자를 비호하는 사회는 피해자의 추가적인 고통을 초래합니다. 교육 효과. 사회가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가해자뿐 아니라 전체 사회가 이러한 행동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가족 그들의 역할과 책임. 가해자의 가족 또한 이 문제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아이의 행동은 종종 가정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해자의 가족이 책임을 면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가족은 아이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줘야 하며 그러지 못했을 때에는 사회가 그에 대한 응징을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피해자의 고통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가해자의 행동으로 인해 피해자는 극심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겪습니다. 피해자는 종종 우울증과 불안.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자존감을 떨어뜨리고 사회적 고립을 가속화합니다. 신체적 증상. 스트레스는 신체에도 영향을 주어 다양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러한 피해자는 단순히 아무렇지 않다는 마음가짐으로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관심과 대처가 필요합니다. 경각심을 가져야 할 이유. 이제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괴롭힘이 사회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